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유일한 청둥오리 일리는 집오리들의 대장이 되었습니다. 어딜 가든 일리를 쫓아오는 나머지 4마리의 집오리들. 근데 일리는 저를 쫓아오니까 결과적으로 오리들이 전부 다 저를 쫓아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양들한테 밥을 주러 왔는데 오리들도 같이 밥을 먹는 중. 요 녀석들이 뭘 먹는지는 점심시간이니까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양들이 밥을 먹었으니 이제 오리들도 밥을 먹어야겠죠? 지금 보고 있는 이 사육환경도 며칠 뒤면 사라질 거라 여기저기 구석구석 다양한 그림을 남겨놓고 있어요.
나와.
밥을 다 먹은 염소가 또다시 훼방을 놓기 시작합니다.
나와봐.
요 녀석은 사람을 참 좋아하는 듯 어딜 가든 옆에 붙어 있습니다.
두들아, 나와.
한 2주 동안 옆집 문이 닳도록 드나들다가 요즘에는 가물치 연못 부지에서만 놀고 있어요. 저도 양떼 목장에 가면 양들이 왜 이렇게 더러운가 항상 궁금했는데 요 녀석들 비가 오면 흙목욕을 하는지라 씻겨도 답이 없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흙이 노출되어 있는 공간을 만들지 않는 것. 어쨌거나 오늘은 1, 2가 좀 많이 나옵니다. 1, 2는 특이하게 무리의 대장을 맡고 있지만 다른 녀석들하고는 항상 <laughs> 거리를 좀 두고 있어요. 내향적인 건지 뭔지. 하지만 다른 녀석들은 항상 1, 2를 쫓아다니고요. 이 녀석은 아른채를 할 때도 옆에 꼭 붙진 않고 항상 거리를 벌리고 있습니다. 며칠 뒤면 확 바뀔 이 공간을 마지막으로 촬영하는 중. 오리들이 집으로 인식할 수 있게 만들어놨던 이 울타리도 다 걷어낼 겁니다. 5마리의 물새가 들어가기에 좀 비좁아 보이는 이곳도 넓어질 거고요. 아참, 1, 2는 쌍이 잡혔는지 지금 1, 2의 바로 뒤를 쫓아가고 있는 저 녀석은 항상 1, 2 바로 뒤에서 붙어 다닙니다. 두 마리만 있을 때도 많고요. 집오리는 원래 청둥오리를 개량해서 만든 그런 품종이라서 청둥오리하고도 문제없이 번식이 가능합니다.
머리를 흔들면서 구애를 하고 있는 집오리, 그리고 관심이 없는 암컷. 암컷은 일리만 쫓아가는 중. 한 마리가 계속 쫓아다니죠. 암컷이 수컷을 쫓아다니는 기이한 현상. 저를 쫓아다니는 일리를 쫓아다니는 오리들.
왜 이렇게 쫓아다녀?
오, 일리를 마음에 들어하는 암컷이 잡혔습니다. 세상 관심 없어 보이는 일리.
쟤네 뭐야? 일리야, 일로 와봐. 왜 이래?
암컷 오리의 일방적인 구애. 하지만 관심 없죠. 여자친구보다는 밥이랑 물이 훨씬 더 좋은가 봅니다. 양들이 계속 치대서 풀을 먹이러 데리러 가는 중.
일로 와봐. 빨리 와, 빨리. 일리는 오지 마.
울타리 밖으론 나가지 않는 똘똘한 일리 덕분에 나머지 오리들도 울타리 안에서만 놀아요.
여기는 축사가 있던 자리인데 까마중이 완전히 우점해버려서 풀을 한번 싹 베냈어요. 풀은 여기서 먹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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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 안돼 안돼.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